에이, 고생 좀 더 해야죠. 한 게 뭐가 있다고.
야, 제일 고생했는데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승민아, 나 걔 네가 얘 꼴보기 싫어. 아, 얘, 얘 주는 거 뭐, 야, 얘 주, 좋은 거 주고 싶지가 않아. <laughs> 아크로바틱 반 이제 팔월 말에 이제는 어느 정도 입시가 다가온 시점에서 여기 있는 이 검, 펜싱 검으로 이제 앞으로 이제 작품을 만들 건데, 검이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 일곱 개, 예민이하고 준호가 있어서 여덟, 아홉 개가 있어. 아홉 개 있는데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일곱 하나씩 가져갈 수가 있어. 근데 상태가 너무 안 좋아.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이렇게 막 부러지는 거, 이 검이 이렇게 부러져 있죠. 부러져 있어요. 부러져 있는 것도 있고 상태가 좋은 것도 있는데, 너희들이 이제는 선택을 해야 돼. 공평하게. 내가 누구는 좋은 거 주고 누구는 안, 주, 안 좋은 거 줄 수는 없잖아.
네.
다 좋은 거 갖고 싶지 않아?
맞습니다.
제일 좋은 게 십 번이야. 그래도 야, 제일 좋은 거는 어떻게 할래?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가 공평하다고 생각합니다.
가위바위보? 공평하게?
네.
이긴 사람이 좋은 거 갖는 거?
네.
네. 제일 좋은 거를 근데 아무리 그래도 반장 제일, 반장은 제일 좋은 거 주는 거 낫지 않아? 제일 고생했는데?
에이, 고생 좀 더 해야죠. 한 게 뭐가 있다고. 고생 좀 더 해야죠. 한 게 뭐가 있다고. 아직 일 년도 안 됐는데 퇴임할 때까지만 좀 더 고생해.
좋아, 노현아, 너 제일 꼬진 거 가지고 가, 새끼야. 야, 야, 이 씨야, 너야, 야, 너 이거 네 거야, 야. 야, 이 새끼야, 네 부러진 거 가져가. 아, 이 새끼. 반장, 야, 제일 고생했는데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야, 우리 은혁이가 제일 고생했는데 일 년 반년, 아니 일 학기 동안 제일 고생했는데, 야, 이거 네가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은혁이도 줘? 은혁이를 그래도 제일 좋은 거 주자. 그래서 반장이니까 한 학기 동안 고생했으니까 은혁이는 그래도 좋은 걸로 연습해.
와.
이 소품은 학교 거기 때문에 너희들이 파손 분실하면 안 되고, 내 소품이니까 내, 나 외에는 다른 사람이 만지게끔 하면 안 돼.
네.
어, 너희 동기끼리도 만지지 마. 자기 번은 자기가 갖는 거고, 다른 아이들이 만지면, 후배들이 만지면 터치하지 못하게. 왜? 소품은 내 거잖아. 내 손 타야 돼. 그러니까는 잘 관리해. 입시 끝날 때까지, 알았지?
네.
너희 선배들 십사, 십오, 십육 선배들이 이걸로 해서 입시 작품 만들고 해서 입시장 가서 했었으니까 너희들이 할 차례니까 어, 이거 하여튼 소품 관리 잘하세요.
네.
다음에 이제 오 번 누가 가져갈까? 그래도 이거 오 번이야. 어떻게 가위바위보 해?
네.
어떻게 한 번 다 같이 가위바위보 할래? 아니면은 다 같이?
다 같이. 다 같이요.
일 등이.
일 등이 자기가 원하는 거 갖기?
네.
그럴래?
이번 판은 일 등이.
좋아. 자, 모이세요. 자, 이긴 사람?
네.
네.
자, 이긴 사람이 하는 거야. 자, 가위바위보. 아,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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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.
아! 승민아, 나 계속 네가 얘, 얘 꼴보기 싫어. 아, 얘, 얘, 얘 주는 거 뭐, 야, 얘 주, 좋은 거 주고 싶지가 않아. 승민아, 제발 잠깐만. 야, 잠깐만 스톱. 이긴 사람이 진 사람이.
이긴 사람입니다.
이긴 사람.
다시 한번 바꿔 기회 줄게.
아, 이긴 사람.
이긴 사람으로 하겠습니다.
이긴 사람이 좋은 거 같기?
네. 뭘 보이는데?
승민아, 난 개인적으로 네가 이겼으면 좋겠어.
네.
얘, 아, 얄미워서 안 되겠어. 너 졌으면 좋겠어, 은혁아. 아, 은혁이야, 도현아. 됐어? 이긴 사람이?
네.
자, 가위바위보. 아, 이겼다, 승민이가!
오.
이겼다, 승민이가! 가위바위보. 이겼다! 어? 이겼다! 야, 빨리, 빨리. 안 바꿔? 자, 됐어? 가위바위보! 와!
아, 뭐야?
그러니까.
자, 다시 한번 자 기회 줄게. 어떻게 이긴 사람이 진 사람이?
이긴 사람으로.
이긴 사람 승민이는?
이긴 사람으로 가겠습니다.
오케이. 가위바위보! 아, 뭐야?
어, 뭐야? 사연속으로 뭐야?
다시?
네.
됐어?
네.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아!
아, 아.
아, 야, 얘 이겨! 아, 이 아, 꼴보기 싫어. 아, 꼴보기 싫어. 아, 얘 왜? 아, 그 진 사람이야. 내가 진 사람 하라 했잖아. 아, 이 꼴보기 싫어 이거 진짜. 아, 어쩔 수 없다. 자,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. 야, 사, 이 번 상태 괜찮아. 오. 자, 어떻게 이번에 가위바위보 어떻게 해? 다시 가위바위보 할 거야. 진 사람?
네.
네. 꼴찌가?
네.
아, 꼴찌가 가져가기다.
네.
자, 가위바위보. 봐봐, 상태 좋은 거 몇 번이야?
이 번입니다.
이 번, 이 번 가져가서 연습하세요. 자, 다음에 야, 자, 세 개가, 네 개가 남았는데 이거는 못 써. 이건 상태가 안 좋아서 어, 이거는 내가 애들 가르칠 때 써야 될 것 같고 부러져서 위험하니까. 상태가 그래도 어, 다 괜찮은데? 근데 물론 좀 이런 거 부러져서 글루건으로 이렇게 접착한 것들이 좀 있어서 좀 상태가 거의 비슷한데 이거는 좋은데 약간 끝에가 살짝 부러진 게 있어서 좀 길이가 짧지. 선택을 해. 어떻게 자기가 여기서 알아서 가위바위보 어떻게 누가 일 등이 가져가기?
같은 거 안 내는 사람.
그럴까?
어, 네.
어, 같은 거 안 내는 사람 혼자, 두 명은 빠지고 혼자인 사람이 이긴 걸로.
같은 거 안
네.
음.
가위바위보!
오!
어떤 거 네가 이건 조금 짧아. 상태는 좋은데. 어 그래 됐어. 그러면은 몇 번이야? 삼 번, 두 번, 사 번. 요 상태를 보면은 얘는 가드 여기가 좋지만 끝에가 살짝 부러졌어, 길이가. 근데 이거는 길이보다도 요게 살짝 글루건 때문에 부러진 건데, 넌 어떤 거 원해?
음. 저 요거.
너는?
저도 요거.
아, 야, 아는구나. 어, 정리가 아는구나. 이거?
네.
잠깐만 기다려봐. 이렇게 내가 없어 보이는구나. 검수한, 검수 못한 사람처럼 보이는구나. 오케이, 자, 가위바위보.
이번에는 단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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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자 단판.
그냥 그냥 가위바위보 단판.
남자는 뭐?
주먹.
너는? 주먹! 너는? 주먹! 좋아. 주먹 내 거야?
네.
주먹 내 거야? 네! 자, 주먹 내 거야? 네! 자, 남자 주먹! 가위, 바위, 보!
주먹!
좋아.
아, 이 새끼 이거. 아, 이거 진짜 양아치.
야, 너 어떤 거야? 선택해.
저 이거 하겠습니다.
자, 이, 어떤 거? 사 번?
네.
오케이. 그다음에 종이기 이거. 오.
감사합니다.
야, 아, 야, 씨, 도현이 저거. 아, 얘가 저거, 아, 씨. 너 나 가위바위보, 나도 가위바위보 저거, 너, 너 나랑 이거 할래?
아니요. 아니요.
나도, 나도 선택권 있어야 되잖아.
아, 그런가요?
이거, 여기 너랑 나랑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.
어, 좋은데요?
어, 가위바위보에서. 자, 가위바위보에서 이, 이긴 사람이 들어와. 나는 이거, 나도 선택권이 있어야지. 일 등이랑 제일 좋은 거.
알겠습니다. 갑자기 주먹 안 될 것 같았어.
자. 아, 됐어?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아, 내가 제대로 가져간다. <laughs> 뭔가 이거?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아크로바틱 이제는 지금 입시, 우리가 이제는 좀 있으면 이제는 입시가 시작되는데, 입시 때 쓰기 위해서 이 소품을 애들한테 분출했습니다. 이거 가지고 이제 개인 검술 작품을 창작을 해서 아이들 입시장 들어갈 때 이제 연기도 하고 특기도 하고 또 진행자 때 이렇게 검술 같은 거 보여줘서 아이들 좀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분출하고서 이제 레슨 할 거예요. 잊어버리면 안 된다, 알겠지? 네! 민이 한번 아크로바틱 반 왔는데 테크닉 쥐뿔도 없잖아 지금.
아닙니다.
마음만 아크로바틱 반이지 뭐 테크닉이 없잖아. 자, 한번 보여줘봐. 그동안의 노력의 결과물 한번 보여줘봐. 되면 버프 좀 해줘. 네! 마지막 남은 끈이다.
오, 되겠다.
팔 떨어지네.
어, 에민아, 어, 될 것 같아. 다시 해봐. 됐다. 오! 야, 야, 머리는 아니지. 머리는, 야, 누구야? 머리 뗀 사람 누구야?
안녕하세요.
야, 머리 뗀 사람 누구야?
머리 저 아니야.
아, 아, 어, 에민이 됐어, 오바. 야, 에민아 맞지? 내 말 맞지? 될 것 같다고. 된다니까. 되면은 내가, 되면 시키지 내가. 오빠 되네. 일로와. 뭐 해야 돼?
감사합니다.
똑바로 인사해야지.
감사합니다.
왜 감사해?
성공 만들어주셔서.
니만의 결과물이 아니야. 같이 만든 거잖아. 알겠어? 축하해. 이로써 아크로바틱 반에 그나마 아크로바틱 반이라고 할 수 있는 명분이 생겼다. 축하해, 에민아. 발끝 포인 쭉 하나 됐다. 신기하지? 됐다. 네 몸이 신기하지? 자, 너는 네가 잘한 거고 나는 내가 잘 가르친 거고 서로 각자 칭찬해. 너는 네가 열심히 한 거야. 난 내가 잘 가르친 거고. 알았어? 어, 축하해.
자, 정리하고 오죠. 갔다 와.
아,